예, 자, 안녕하십니까. 예, 더미래투자연구소, 예, 안봉국 소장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어느덧 연말이 다가오고 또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가네요. 음, 그, 제가 그 일찍이 그 계속 우리 유료회원한테는 자주 말씀드리는데, 연말에 바라볼 게 우리나라 그 모멘텀 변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많아요. 그래서 연말 연초에 좀 바짝 좀 벌어뒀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어, 어쨌든 이천이십 년은 뭔가 좀 불안한 그런 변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대체적으로 전략을 좀 조기 투자해서 좀 바짝 벌어놨고, 예, 좀 시장을 대비하시기를 간곡하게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 이유는요, 뭐, 제가 지난번에 방송에도 많이 말씀드렸었다만, 지금 뭐, 지금 겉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아, 미중이라든가 이게 지금 합의하고 하면은 경제가 확 좋아질 것 같죠. <laughs> 문제는, 문제는 어디서 국제금리가, 국제금리 때문에 그래요. 국제금리가 이미 조정받을 만큼 조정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이 뭐 지디피가 다시 상승해갖고, 어, 이게 국제금리가 정상 수준으로 돌아가면 돼요. 야, 그러면은 앞으로 좀 더 유지할까 모르겠다만, 어, 지금은 상황은 좋지 않은 상태예요. 음, 그래서 미중 합의했더라도, 어, 합의하더라도 지디피 성장이 모멘텀이 없어요. 모멘텀이 없어요. 중국 내수 시장은 지금 점차 지금, 예, 예, 후퇴하는 길로 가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예, 거기 모멘텀이 자기 가치만큼 훨씬 많이 반영이 돼 있는 상황에서 내년에 만약에 트럼프라도 당선되면은 추가 재정정책을 지원해가지고 정시, 정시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데, 그렇지 않고 트럼프가 문제 생긴다면은 미국의 그런 주식시장이 그 이제 그 좀 거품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음. 아무튼 이거는 어디까지나 안 소장의 개인의 판단. 예. 그래서 며칠 전에 그 누굽니까?
어, 지금 주식시장 <laughs> 현금화를 많이 해두고 있다고 공시가 나왔었죠. 음. 아무튼 미국의 대가들은요, 지금 다 현금화해 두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음, 제일 대표적인 거는 아마존. 예, 아마존 그 회장 이름 뭐였죠? 어, 작년에 일찍 일찍 현금화를 좀 해두었죠. 어, 페이스북에 그 젊은 친구 회장하고. 예, 아무튼 그래요, 지금 미국은. 음, 뭐 좀 더 두고 봐야 할 일이겠지만은, 아무튼 이천이십 년은 예, 좀 시장에 충격 줄 만한 변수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씨비디씨를 이제 발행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은 글로벌 금융이 <laughs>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 뭐 아직은 규모가 작아서 뭐, 뭐, 뭐 어디 어떤 변수가 일어난다는 것보다도 아무튼 좀 지켜볼 만한, 예, 새로운 금융 문화가 나타날지 좀 지켜봅시다. 예. 근데 전 세계적으로 통일은 뭡니까? 블록체인이죠. 예, 블록체인 기술은 그 중국에도 지금 계속 강조하는 게 그거지 않습니까? 어, 어, 그 디지털 화폐 탈중앙화가 아니라 중앙화하면서 어, 그러니까 그 이제 민간 기업은 안 되더라도, 예, 그 블록체인을 잘 채택을 해서, 어, 그 나라의 이제 통화 유통에 하는 기술로 적용하겠다. 그 시진핑 주석까지 나와가지고 그런 걸 얘기했으면은 그거는 중국의 사회과학원이 통과된 거예요. 통과된 겁니다. 그래서 안소장 알기로는 이천십사 년부터 중국이 그 제도에서 거래해서 이렇게, 예, 그 연구 개발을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일부의 학자들을 이야기 <laughs> 들어보면은, 예, 아무튼 뭐 변수들이 많아요. 어. 근데 그 중국은 이천십사 년부터 준비해 왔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음. 유일하게 지금 개발하고 있는 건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그 넥스원이라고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 지금 그걸 이제 그 은행 거래 시스템에 블록체인 적용하는 가장 강력한 프로그램이 골, 돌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나라가 만약에 뭐 중국을 비롯한, 어, 중앙화 화폐를 한다면은 아무래도 삼성 에스디에스가 큰 역할을 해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프로그램을 두 개 크게 지금 밀어붙이고 있죠. 블록체인으로. 하나는, 하나는 이제 은행 간 거래에 관련 블록체인하고 하나는 물류, 어, 두 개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에스는 나중에, 음, 상당히 바라볼 만한 음, 가치를 지니, 지니고 있다고 안 소장은 보고 있습니다. 근데 몸통이 크잖아요. <laughs> 몸통이 크면은 우린 개인들은 거기서 수익 내기가 좀 힘들죠. 음. 그래서 그게 프로젝트 참여하는 기업들 그런 걸로 골라서 하시면 돼요. 음. 예, 아무튼 예, 연말에 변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블록체인도 그렇고, 어, 오늘은 제가 주제가 뭐냐면은 이제 총선, 예, 총선에 보니까 최근 일 주 보니까 그 종목들이 예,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 특히 우리 이낙연 총리의 관련 테마들 보면은 이 차, 삼 차 테마들이 동시다발로 나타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 통상 이렇게 대량적으로 이 차 테마, 삼 차 테마 나타났을 때는 종목이 강해요. 강합니다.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총선은 내년 사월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단기 차원에서 미리미리 순환이 되는 테마를 역순환을 잘 지켜보다가 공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량과 물량하고 이게 차후에 준비할 종목을 잘 대비하고 하시면은 역시 좀 재미있는 투자 효과를 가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렇고요. 예. 아무튼 그 남북 경협도 제일 중요하는데, 어, 남북 경협에 관련해서는 제가 뭐라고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그 이유는 여러분께 지난번에 말씀드렸었고, 실은 과거에 안 소장이 여러분 한번 채택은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아, 그 우리는 역시 계속 그렇게 <laughs> 가져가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는 확실한, 주도하는 노, 아, 주도하는 종목에 계속 밑창을 깔아줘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큰 수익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 하는 그, 예, 그, 뭐, 물량이라든가 그런 거 보면 아실 분은 아실 겁니다. 음, 제가 옛날에 한두 번 살짝 얘기해 드린 것 같은데. 그리고, 파이브지도 절대 안 끝났습니다. 안 끝났고, 음, 연말에 또 배당 투자가 있죠. 배당 투자는 간단해요, 여러분. 올해는요, 다른 거는 볼 필요가 없고, 어, 그, 증권 투자를 하시면 돼요. 올해 아니나 다를까 지금 아직 삼 분기 실적을 발표는 안 했다만 삼 분기에 증권 회사들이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을 겁니다. 거기 왜 그러냐면은 특히 삼 분기 들어와서 전 세계의 전 세계의 그 국채 가격, 국채 가격이 다 급등했거든요. 동시다발로. 특히 요, 요즘에 최근에 인, 가장 인기였던 건 독일채 같은 거 보면은 뭐 마이너스 금리였죠. 마이너스라는 것은 국채 금리가 마이너스는 국채, 그 국채 가격이 그만큼 올랐다는 거예요. 특히 뭐 브라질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증권회사들이 실적이 아마 상당히 좋을 겁니다. 다른 국가 말하 우리나라만 단순히 말하더라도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예, 금리가 많이 떨어지다 요즘 좀 살짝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기술적 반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차원이고, 그래서 이 분기 그 채권, 채권 평가 이익이 높게 나올 것이라는 안소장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연말 배당은 넉넉하게 받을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어, 아무튼 옛날에 얘기해 드렸었죠. 어, 우선주, 대신증권 우선주 같은 거 보면 실적 배당이 상당히 높아요. 미래에셋 우선주 같은 거, 그런 걸 만약에 연말 배당 하시겠다면은 지금 준비해 두었다가 십이월 달에 과거 보면은 때로는 장이 워낙 저조하면은 그 배당 테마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십이월 달 들어서 가지고 그게 고배당에 어쩌고 해가지고 막 주가가 쭉쭉 치고 가버려요. 막 배당 테마가 발생해가지고 십이월 달 들어서서 갑니다. 그, 근데 그때가 투자하면 <laughs> 이미 늦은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사람들 관심 없을 때 좀 모아두었다가, 음, 그렇게 투자하시면 돼요. 역시 그 미세먼지 같은 그, 같은 경우도요. 빨리 가면 십이월 달 가고 늦게 가면 일월 달에 가요. 그래서 역시 미세먼지 같은 것도 어, 올해 그 특히 이낙연 총리가 그런 주제 하에서 앞으로 오 년 동안 한 오조 정도 투자해가지고 미세먼지 단단히 좀 이렇게 한번 손보겠다는 투자를 결단을 했습니다. 음. 어, 이제 크게 보면은 과거에 우리 정부가 했던 그 방법이 뭐가 있었냐면 이제 노후 차량 교체하는 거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보일러 있잖아요. 노후 보일러 교체하는 거. 음, 그게 있었고, 아무튼 그런 몇 가지 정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여러분께 그 촉매제 아시죠? 촉매제. 공기 오염을 방지하는 그 이제 공기 정화시키는 그런 재료들, 이런 회사들은 나중에 상당히 혜택 받을 것입니다. 음, 예, 뭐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예, 말씀드렸던 종목 한번 체크하고 건너가도록 합시다. 엘비스였죠?
어, 저도 그 월요일이 들어와서 좀 사가 말까 <laughs> 고민하다가 저희는 일단 안 샀어요. 조금 더 지켜보려고요. 어, 월요일 날 변수가 생겼습니다. 아, 뭐, 어, 근데 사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여러분. 어, 문제 없습니다. 이거 투자 전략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천사백 원에서 천삼백 원 사이에 여기에서 자, 일 차 매수입니다. 일 차 매수. 어? 여기서 치고 갈 가능성도 또 상당히 높아요. 치고 가면은 그냥 뭐 본인들이 알아서 챙기는 거고, 이게 만약에 밑점 꺾고 내려온다도 여러분 크게 우려할 거 없어요. 어, 이게 기간 조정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어, 제가 그 상황 보가면서 또 한 번 더 살 수 있는 위치가 아마 천이백 원 정도, 어, 천백오십 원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거기서 이렇게 일 차, 이 차 두 번 매수해가지고 가다고요. 여기서 치고 갈 가능성이 확률이 높아요. 높은데 바로 치고 못 가면은 살짝 눌려줄 수가 있습니다. 음. 어쨌든 동쪽이든 서쪽이든 가긴 가는데 그 시점이 이제 가는 시점이 언젠가는, 어, 그거는 좀, 어, 근데 뭐 억지로 뭐 손실이 <laughs> 이어진다 그럴 가능성은 상당히 낮습니다. 투자하셔도 괜찮아요. 아셨죠? 음. 저희는 예, 뭐, 예, 뭐, 월요일 날 핵심 변수들이 좀 나타났기 때문에 그 선택과 집중하느라고 다른 데가 좀 투자했습니다. 음. 아, 이건 나쁘다는 아닙니다. 아니에요. 저희도 시황 보가면서 적당한 시기에 시장 모멘텀을 추종해가면서 공략할 거예요. 그냥 좀 시기상조라서 저희는 지금 다루는 종목들이 많아가지고요. 좀 선택과 집중을 하느라고 그래서 그런 겁니다. 삼성의 이낙연 총리에 관련 이 차, 삼 차 테마들이 지금 바닥에서 부덕부덕대고 있어요. 그렇죠? 어, 오늘 가장 대표적인 것은 부국철강이 떴죠. 음. 이게 그 부국철강이 그, 그 뭡니까? 이낙연 총리 관련 테마기도 합니다. 옛날에 안 소장이 한번 그거 해드렸었었죠. 언제 가도 간다고 끝까지 버틴 친구 그 회원분이시라면 축하드리고요. 야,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계속 잘 두고 계셔야 합니다. 여러분 보시게 된다면은 이 부국철 같은 거 시세 난바가 없어요. 상장하고 나서도. 그렇죠. 여기서 이제 매집이 한번 이루어지면서 크게 떠가려고 지금 준비 과정이 있잖아요. 그렇죠? 음. 여기서 만약 직접 찍어 가버리면 시세 나는 것이고, 응? 우리가 그때 매집할 때가 어디였었죠? 여기였었죠. 이쯤에. 그죠?
이쯤이었었죠. 이쯤, 이쯤. 음. 역시 주식은 계속 갖고 있어야 돼요. 갖고 있어야 돼요. 그때 제가 이게 이낙연 총리 테마기도 한다고 얘기해 드린 바가 있나요? 어. 저희도 하다가 지쳐서 그냥 버렸어요. 저 유로 효 없습니다. 어. 다른 걸로 <laughs> 교체 매수를 했는데, 여러분 뭐, 예, 뭐, 아무튼 가, 아직 그 계속 보유했던 분이시라면은 좀 끝까지 좀 잘 두고 계세요. 이낙연 총리의 그런 후발 테마 중에 좀 주도 역할을 하는 모습을 보이려고 해서, 그리고 지금 이 위치가 너무나 좋죠. 어, 신고가 내려고 하는 거죠. 이게 신고가 한번 확 치고 가버리면은 주가 계속 갑니다. 꼭대기 몰라요. 음. 그러니까 우리 에프알텍 투자하는 것처럼, 음. 팔천 원 갔다가 오천 원까지 또 눌러 들어왔죠. 또 갑니다. 예, 아무튼 그게 파동 이론이에요. 파동 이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아시죠, 여러분? 음. 이게 지금 무슨 파동입니까? 이게 이 파가 여기고 이 이 파죠. 삼 파 쭉 싸다가 눌렸다가 조정 갔다가 또 한번 오 파 싹 싸버리면 그게 이제 끝이 되는 거죠. 통신의 소프트웨어 관련 그런 개발하는 그런 업체예요. 이게 그 지난번에 이통 삼사에서 R, 아, 알씨에스 문자 서비스를 하잖아요. 그 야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그, 그 소프트웨어를 지원하고 있는 그 매출에 내년에 좀 기대가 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야내 그, 그 소프트웨어 그, 그 통신 장비, 무선 통신 장비 그 중에서 일부를 삼성에다가 납품하면서 이 삼성에서 이게 뭘 하고 있냐면은 그, 그 이번에 그 이천이십 년 씨이에스에는 핵심 대두가 초연결이에요. 초연결. 어. 그래서 사물 인터넷 시대 초연결이 핵심 화두예요. 올해 이천이십 년 씨이에스에서는. 그 여기에 들어가는 초연결 그 게이트웨어 관련 소프트웨어 이거 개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야, 또. 아니, 그러니까 이낙연 관련 총리 테마면서도 씨이에스에서도 한번 밀어붙일 만한 모멘텀을 갖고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음. 여기 동시에 스마트 도시에 관련 테마기도 하기 때문에 매번마다 우리 뭐 그 혹시나 우리 이재용 부회장이 또 뭐 이렇게 뭐 지금 그, 그 사우디아라비아가 지금 여기에다가 그 스마트 도시의 그 관련 개발을 추진하기 위해서 우리 이거 이재용 부회장이 여러 번 방문하고 했었잖아요. 그렇죠? 뭐 그에 관련 종목도 연동되어 있기도 합니다. 음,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근데 이게 지금 거래량이 비록 많지 않아 가지고요. 음, 이 기다려 두었다가 오천 원 이하에서, 어, 한 사천오백 원 정도 이렇게 눌러 들어오면은 오천 원 이하에서 사천오백 원 이런 구간에서 일 차 매수를 일단 집행하면서 싹 모아가지고 좀 가시면 됩니다. 음. 여기 지금 그 이낙연 총리에 관련 후발 테마 중에서 가장 유력하게 좀 나중에 볼만한 종목 중에 하나예요. 급할 거 없어요. 항상 눌림목에서 매집을 들어가도록. 아시겠죠? 어, 이렇게 쭉 가다가 이낙연 총리 그 관련 테마 후발로 같이 떠주면 가는 거고, 그거 안 뜨더라도 연말에 또 초연결 관련 씨이에스 테마들이 나타나도 나타나는 거고, 뭐 이통통신사의 이런 관련 소프트웨어 관련 테마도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네이버란 종목이 기가 세요. 기가 센 종목이요. 그 눈에 보이는 것만 그렇게 그, 그 대신에 시간이 얼마 소요될지는 모르니까 뭐 되도록 자기 비중의 한 십 퍼센트 정도만 하셔서 예, 음, 한번 매집을 단행해 보시라는 차원에서. 자, 지금 시장 가장 핵심은 화두는 뭐라고 했었죠, 안 소장이? 그러니까 이런 모멘텀은 모든 집합이 되면서도 손실날 가능성이 제로에 가까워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께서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욕심내지 마세요. 천천히 하나하나씩 밥을 한 숟갈 한 숟갈 천천히 먹어야 나중에 배도 부르고, 예, 급하게 뭐, 뭐 얹히잖아요. 어, 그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주식도. 응? 그렇게 한번 투자해 보시기를. 그 원래 제가 블록체인 관련해서 좀 얘기해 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저희가 예, 조기 투자 그 올해가 포트에 편입이 들어갔습니다. 유로 회원들이. 그래서 나중에 테마가 나타나면은 한번 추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제가 얘기하기가 좀 상황이 아니라서요. 근데 제가 힌트는 드릴 수가 있습니다. 토스, 토스, 예. 그리고 블록체인. 뭐 좀 아시는 분들은 좀 참조하시기를. 예. 토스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어, 제삼 인터넷 은행으로 있죠. 제삼 인터넷 은행에 지분을 추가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석이조죠. 어, 저희 지금 음, 최근에 포트에 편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여러분께서 제가 힌트를 드렸으니까 좀 참조하시가지고, 음, 이번에 통과될 가능성이 높아요. 토스가 지금 단독적으로 제삼 인터넷에 지금 그 어, 지금 그 이렇게 그 신청한 부분에서 과거에는 지금 재무적 건전성을 많이 고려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은행 두 은행이 지금 지분을 참여 들어왔죠. 그러면 통과될 가능성이 높죠. 어, 거기에다가 대통령님께서 항상 지금 뭐 벤처기업이니 뭐, 예? 그리고 뭐 인공지능 관련 이것을 뭐 벤, 그러니까 차세대 이런 기술업을 계속 육성하자는 정부의 큰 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 그럴 가능성이 높고요. 그 두 번째 차원에는 이제 뭐냐면 중국의 블록체인이라든가 삼성의 인공지능 블록체인 기술 개발을 얻은 상품이 발표할 때도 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앞으로 이천이십 년 씨이에스에서도 블록체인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참 주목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좀 더 멀게 보자면 이제 파이브지 통신이 개발되잖아요. 블록체인 보안. 그렇죠. 이래도 가고 저래도 가고 어떻게 하도 다 하는 게 언제 가는 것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가격에 너무 예민하시면 안 돼요. 음, 어차피 가는 거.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사람들이 관심 없고 소외하고 이럴 때 뭐 일 차 매집, 이 차 매집, 삼 차 매집 계속 이렇게 포트를 만들어 가지고, 예? 포기하지 않고 계속 들어가면 돼요. 근데 기술적 위치가 상당히 예, 그 자리에 있는 곳에서 공략을 해야 하는 것이 상당히 마땅합니다.